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있는 사이트들을 정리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 페이지에 로그인해서 나의 카카오 계정에 연결이 되어 있는 사이트 목록을 확인하고 이용하지 않는 사이트들에 대해 연결을 해제를 해서 불필요한 사이트는 나의 계정 정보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정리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계정관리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사용하고 있는 계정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겠습니다. 로그인 클릭합니다. 계정 보안을 위해 이 단계 인증을 설정했다면 저와 동일하게 현재 단계가 더 보일 겁니다. 이 단계 로그인 인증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카카오톡 알림 확인하겠습니다. 로그인 시도에 대한 알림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알림 메시지 클릭합니다. 카카오톡이 실행이 되면서 이 단계 인증하기를 위한 카카오톡 메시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예, 로그인 할게요. 클릭합니다. 기기 서비스 정보 등을 확인한 후 확인을 클릭하면 로그인 승인됩니다. 다시 피씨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계정 페이지에 접속되었습니다. 상단 메뉴에서 계정 이용을 클릭합니다. 목록 중에서 외부 서비스 전체 보기를 클릭합니다. 카카오 계정에 연결이 되어 있는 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사용하지 않는 사이트와의 연결을 해제시켜 주겠습니다. 저는 락앤락몰과 반올림 피자샵 사이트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연결 해제시키겠습니다. 먼저 락앤락몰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연결 끊기 버튼 클릭합니다. 연결 끊기 클릭합니다. 현재 로그인된 카카오 계정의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락앤락몰 항목은 연결이 끊어져서 목록에서 사라졌습니다. 하나 더 연결 해제하겠습니다. 반올림 피자샵 항목 클릭하겠습니다. 연결 끊기 클릭합니다. 연결 끊기 클릭합니다. 연결 해제 완료되었습니다. 두 개의 사이트 계정을 카카오 계정에서 연결 해제시켰습니다. 두 사이트 모두 더 이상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카카오 계정에 연결된 불필요한 사이트 연결을 모두 해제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